안녕하세요. 명랑가족입니다.
안녕.
이번 시간에는 파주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뭐 괜찮은 게 있는지 찾아보고 있는데, 다슬기나 아니면은 뭐 피라미? 뭐 그런 것들이 있는지. 여기도 머위 많네.
머위?
저기 이파리 큰 거.
아, 저게 머위구나. 머위 많이 들어봤어.
음.
어? 물이 없는데? 여기도? 그나마 뭐?
이거 뭐야?
그거 열매인데 이 안에 그거 약으로도 써, 약.
이게?
어, 약이야.
여기 밑에 자라면 맥이 있겠다.
메기?
조스 떡볶이 먹을래?
어? 아니.
예약 안 했는데 가능한가요? 밖에 외출 나온 김에 감자탕 하나 샀습니다.
쫄. 어디서 봤거든?
어, 여기 있다.
어! 오케이, 나이스.
있다. 친구들이 이거 맛있대?
아니, 유튜브에서 봤어.
아, 영상으로 본 거야?
어. 아!
왜?
냄새가, 냄새가 너무 이상한데? 나 먼저 먹어볼게. 아!
아빠도 먹어봐야지.
이게 뭐야!
구독자분들도 이거 맛 궁금하시죠? 추천해드립니다.
엄마 한번 먹어봐. 진짜 맛있어. 어. 한 번만 먹어봐. 몰라.
단맛 없는 젤리 이거.
나 처음에 먹고 깜짝 놀랐어.
아들은 잘 먹네?
오.
어, 맛있나 보다.
뭘, 김.
어. 아, 지금 열심히 깊은 곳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는 이유는 통발을 챙겨왔습니다. 통발하면은 아무래도 수로라든지 큰 저수지가 잘 어울릴 텐데 이 산속 깊은 곳으로 왜 왔냐, 바로 통발 분실 때문에 이렇게 깊은 곳으로 올라왔습니다. 산속 깊은 곳이라고 해도 통발 분실은 될 수 있고요. 아무래도 다양한 어종이 잡히진 않겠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통발을 하기 위해서 산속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경기 북부라고 불리우는 일명 경기 북도입니다. 지금 좀 전에 보니까 여기 산 뒤에 큰 고라니 한 마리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아직은 새끼 나올 때가 아니니까 그래도 편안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고라니가 아무리 사람을 무서워한다고 하지만 새끼를 낳은 엄마 고라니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제 슬슬 조심해야 할 때가 됐습니다. 목적지로 가려면은 좀 더 가야 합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수면 위에 버드나무 꽃가루가 두껍게 쌓여 있네요. 가방 안에는 통발, 통발을 풀러서, 어우, 꽝. 오늘의 통발의 미끼. 제가 오늘 챙겨온 통발의 미끼는 바로 황소개구리가 있더라고요. 잡았다. 잡았습니다. 손질을 해주도록 할게요. 앞다리까지 손질을 해줬습니다. 그냥 버릴까 하다가 통발미끼로 하면 어떨까요? 황소개구리 요리를 하고 남은 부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포켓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통발에다가 미끼를 넣었으니까 요거를 어디가 좋을까, 가까운 여기 부분에다가 던져 넣을게요. 그래도 낚싯대를 챙겨 왔습니다. 낚시 한번 해봐야죠. 짧은 낚싯대 이렇게 챙겨 왔고 지렁이도 갖고 왔으니까 오늘 사용할 미끼는 지렁이. 바늘이 미늘이 없는 건데 여기다가 지렁이를 끼우니까 아, 지렁이 손실이 너무 크네요. 글루텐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이야, 눈이 내려요. <laughs> 어쩜 이렇게 눈처럼 내리냐. 옥수수 글루텐을 달아주고, 명랑가족은 버들치죠. <laughs> 어, 버들치를 보니까 갑자기 매운탕이 급 땡기는데요. 우선 보내줄게요. 밥 입질, 또 버들치. 버들치의 먹성은 정말 끝내줍니다. 돌고기 아시나요? 돌고기? 돈고기라는 어원에서 나온 건데 돼지돈자를 써서 먹개비 물고기로 알려져 있는 돈고기라고 불렸던 돌고기. 제가 볼 때는 그 돌고기도 버들치에 비하면은 잘 먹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버들치야말로 정말 슈퍼 푸드 파이터입니다. 다시 캐스팅. 캐스팅을 했죠. 이제 바닥에 가라앉고 이제 하나, 둘, 셋, 입질. 바로 이겁니다. 다시 캐스팅.
봉돌이 바닥에 가라앉자마자, 봉돌이 가라앉기도 전에 벌써 물었어요. 아, 또 가라앉기도 전에. 여기가 붕어가 많긴 한데 버들치가 이렇게 극성이니까 붕어가 입질하기도 전에 버들치가 잡혀버립니다. 삼십 초에 한 마리씩 잡히고 있습니다. 요 녀석은 매운탕에 합류를 시키죠. 여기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어우, 춥네. 버드나무 꽃, 이거 색깔이 하얘니까 요걸 이용해서 바늘에다가 끼워 보겠습니다. 왠지 이것도 반응하지 않을까. 이렇게 미끼처럼 바로 입질이 옵니다. <laughs> 역시 한 마리 나왔어요. 지금 낚시로 잡은 게 지금 요 정도 잡혔네요. 삼십 분 정도 더 있다가 통발을 꺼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정리를 할게요. 쓰레기는 가져가고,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 분 통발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버들치는 들어있겠죠? 들어있나 보자. 음... 진짜 낚시한 의미가 없다. 붕어는 한 마리도 없네. 튀어나온 아이들은 살려준다. 너도 가. 통발 두 시간 반으로 잡힌 버들치입니다. 양이 꽤 많으니까 제가 먹을 정도의 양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매운탕 해보자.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십 분인데 아직도 이렇게 밝습니다. 오늘 황소개구리로 통발을 해서 버들치만 잡았는데 조금 아쉽기도 하네요. 왠지 제 생각에는 이런 민물 통발보다는 바다 통발을 해야지 여러 종류가 잡힐 것 같습니다.
괜찮아.
어?
손으로 해도 돼.
밀가루를 먼저 물, 떡밥을 만들듯이
에휴, 질다.
우선은 수제비 반죽을 하고,
나도 해볼래.
거기 옆에 앉아.
아니, 물 넣을 거야, 물. 아, 물 넣었어, 넣었어.
물 넣었어.
응, 나도 해볼래.
이제 또 반죽놀이의 시작인 건가.
하. 너도 해봐, 반죽. 아빠가 만들어준대.
냉장고에다 숙성. 버들치 매운탕 일 인분. 양이 꽤 많죠? 일단은 수분을 날려서 잡내를 없애줍니다. 지금 이 버들치는 내장을 다 손질한 다음에 지금 볶아주고 있습니다. 물기가 사라졌다 싶을 때 잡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바로 들기름이 최고죠.
어,
그 다음에 계속 볶아줘요. 고소한 냄새가 납니다. 요렇게 먼저 구워주면은 잡냄새는 일단 사라집니다. 양파를 먼저 볶겠습니다. 마치 짬뽕처럼 살살 볶으면서 마늘
너가 안 좋아.
약간 짬뽕 스타일로.
나올 것 같아.
파도 중요하죠.
그대로 자르면 되지.
제일 중요한 무.
뭐지?
아, 무가 없다. 무조건 무 있어야 되는데. 저 편의점에서 무 좀 사와.
편의점에 무가 있다고?
없어?
어.
오늘은 그러면은 무 없이 야채에 숨이 죽었으면은 이제 끓기 시작하면은 된장 한 숟가락. 된장을 또 많이 넣으니까 엄청 짜지더라고요.
애기 장갑 어디다 줬어? 응?
짜잔, 만두 만들었습니다.
정신없구만.
음, 맛있겠네. 진짜 먹고 싶다.
고추장 한 요 정도.
고춧가루, 간장 조금만 넣자. 조금만. 다시 한번 맛을. 어우, 좋아 좋아. 그리고 맛의 비밀 조금만. 아까 전에 딸이 반죽한 수제비. 수제비는 이렇게.
반도 넣었는데 거의 다 넣었. 나 음, 올려줘.
이거 아빠 대신 넣어줘? 이제 수제비가 익어갈 때쯤이니까 여기다가 깻잎과 쑥갓 그냥 손으로 대충 뜯어서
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쑥갓과 깻잎을 이렇게.
<gasps> 완전 대박 많아.
오늘도 또 느끼지만 초록색이 들어가 줘야 돼. 익었을까 이게?
안 익었을 것 같은데. 난 수제비 그렇게. 어, 떨려. 나 수제비 거의 삼 년 만에.
수제비 시식해봐.
너무 맛있는데?
맛있지?
나 어디서 많이 먹으면 국물 맛인데?
수제비는 진짜 최고지? 역시 수제비야.
빨리 줘.
아들도 한번 먹어봐.
아니, 아들 거.
먹어?
쫀득쫀득한 떡 먹는 것 같아.
음, 잘 먹네 수제비. 비주얼 너무 좋아.
가시가 있네.
가시도 그냥 씹어 먹어도 돼. 어, 진짜 잘 먹네.
아이고.
매운탕인데 맵지는 않지. 안 매운탕이야? 버들치의 몸통 뼈까지 한번 씹어 먹어볼게요. 추어탕 먹는 느낌? 오, 잘 먹어. 오리지널
내가 있어. 내가 김치를 줘.
한잔 하겠습니다. 이게 맛있다, 야.
네. 갑자기 나오려고 하네.
한 줄?
먹어.
다슬아, 다슬아, 뭐하니 거기 올라와서.
뭐해? 가족들 뭐해 마? 아?
이거를 마지막 잔으로 하고요.
무.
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아, 눈이 여기 부어서 큰일 났다. 아, 아프네. 내일은 머리 좀 자르자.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안녕. 이.